안녕하십니까 여러분, hojusal_e입니다. 어제 저번에 CFMEU를 다룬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 이제 혹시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거두절미하고 이제 필요한 정보들만 이렇게 딱딱 잘라서 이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는 직종과 관련하여 union이라는 특정 산업이나 이제 직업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단체, 간단하게 말해서 노동자들 편에서 힘이 되어주고 돈도 그만큼 묵직하게 주는 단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호주에도 건설산업의 union 단체가 꽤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큰 단체는 CFMEU, EBA와 ETU, Electrical Trades Union이 있습니다. 저 또한 CFMEU 단체에 소속된 회사에서 일하면서 주에 세금 떼고 3,000불까지 벌곤 했습니다. 이제 본인의 학교를 나와서 특출한 기술, 뭐 carpentry, welding 이런 뭐 특수한 그런 기술이 없이 뭐 현장에서 일을 하고 싶다면은 뭐 이제 laboring, 그냥 몸 쓰는 뭐 일반적 노동자, 제가 이 포지션으로 일을 했었는데요. 보통은 이제 캐주얼로 일하게 되면서 이제 풀타임 노동자들보다는 일하는 일수가 조금 적을 수는 있습니다. 이제 허나 이제 하루에 버는 돈은 이제 풀타임보다 더 많이 법니다. 대신에 풀타임 노동자들은 이제 돈을 조금 더 적게 받아가는 대신 이제 더 많은 advantage가 많습니다. 이제 모든 노동자들은 이제 오래 근무할수록 뭐 이제 6개월에 1.5불이라든지 뭐 시급을 조금씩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제 payslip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은 빠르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union 밑에서 일했을 때 딸려오는 장점들, 뭐 병가, 연차, 메디케어, 위약금, 임금 인상, 근로안전법, 유급, 육아휴직, 뭐 심지어 이제 JobKeeper까지. 이제 단점은 여러분들께서 union에 가입하셨을 때부터 매주마다 40불씩 가입비를 내셔야 합니다. 그래도 뭐 이제 주에 6일, 뭐 하루에 8시간밖에 일 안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2,000불 버는데 주에 뭐 40불씩만 내는 거 정도면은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져와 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마땅하죠. 아니 그럼 뭐 union은 회사란 거야 뭐야, 이해가 잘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각각 건설 현장에서 formwork, carpentry, laboring, welding, demolition, painting 뭐 등이 있죠.
자기 임무를 맡은 회사들이 union에 소속되어 이제 정부가 시행하는 엄청 큰 프로젝트를 만든다든지 여러 이득이 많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예를 들면 경제성장, 생산성, 경쟁력, 뭐 제품 또는 뭐 서비스 제공 및 품질, 그리고 뭐 트레이닝, 이직률, 기업의 지불 능력, 작업장 안전보건, 뭐 이렇게 union에 소속된 회사의 노동자들은 더 나은 대우와 그리고 안정된 환경에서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CFMEU나 뭐 ETU 등 뭐 단체에 소속된 회사들을 어떻게 찾죠? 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시드니에서 가장 페이를 많이 주는 회사를 찾으려고 이제 seek.com을 뭐 하루 6시간씩 뭐 시간 짬내면서 시력 나빠질 때까지 계속 찾아봤습니다. 이제 그 결과로 이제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찾아낼 수 있었고요. 이제 union 단체에 전화를 걸어서 회사를 찾아보는 방법도 있지만 그 단체에서 그렇게 다 알려줄 만큼 친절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 union에 소속된 회사들은 seek.com에 공고를 많이 올립니다. 본인이 경험이 적고 영어도 반반하게 하고 뭐 이제 기술도 없으면은 demolition laboring job을 찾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시급은 최소 40불에서 45불로 맞추시고 이제 위치는 시드니, 뭐 멜버른, 뭐 어느 city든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검색어로는 뭐 labor, 검색 타입에는 이제 뭐 construction, trade assistant 뭐 등 건설 현장에 필요되는 뭐 task 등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 시간을 좀 많이 들이셔서 이제 전화도 돌리고 이메일도 돌리고 이제 면접 보는 회사가 뭐 union에 소속되어 있는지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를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전화 인터뷰를 많이들 하시는데 union에 소속되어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뭐 이제 소속이 안 돼 있다 뭐 그렇다 싶으면은 뭐 이제 포기하시고 다른 회사를 계속 찾으시면서 전화도 계속 돌리면서 union 맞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게 최고로 빠른 방법이니까 꼭 그렇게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seek.com에서 이제 회사 정보를 많이 찾아보실 때 그 회사 description 밑에 보통 이제 우리는 뭐 이만큼 준다, 뭐 아니면 내가 너한테 이제 뭐 이런 티켓들을 원한다, 뭐 이런 정보들을 많이 남겨져 있는 거 확인하시죠. 이제 거기서 이제 보통 회사들이 뭐 allowance를 되게 많이 준다, 아니면 우리는 뭐 EBA에 소속되어 있다, 뭐 이제 그런 description이 나와 있으면은 전화 돌리셔서 혹시 뭐 너네 union에 가입돼 있는 회사 맞냐고 그렇게 한번 던지고 이제 맞다 싶으면 이제 피똥 깔아가지고 거기서 일하실 수 있으시도록 이제 계속 뭐 티켓도 따고 이제 말도 좀 잘 살살 돌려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하셔가지고 그 회사에서 일하시는 순간 이제 여러분들은 하루 8시간씩 일하면서 주 5일 6일만 일해도 이제 2,000불 시티에서 계속 받아가시게 되실 겁니다. 그렇게 또 똑같은 패턴으로 뭐 몇 주 정도 계속 미친 듯이 찾으시다 보시면은 나올 거니까 뭐 인내심을 갖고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성분들께서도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는 여자인데 가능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성분들은 교통통제, 이제 traffic control에서 많이들 일하십니다. Union 단체에 소속된 traffic control만 하는 회사도 있고 뭐 주 업무가 아니지만 이제 traffic control을 가끔씩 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하여 이제 뭐 기회가 전혀 없는 것이 아니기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seek.com에서 laboring 대신 뭐 traffic control을 입력하셔서 가지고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Union 단체 소속된 회사에서 일하면서 이제 동료들이 말하기를 단 한 번도 union 단체에 한국인을 본 적도 없고 이제 뭐 아무도 있었던 적이 없다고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만큼 워홀러들 사이에서는 소문도 없을 뿐더러 이제 호주인들 사이에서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한국인 플러스 워홀러 처음으로 이렇게 고급진 정보를 드리는 사람이 아닌가 싶네요. 저번에 올린 CFMEU 영상을 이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제 영상을 좀 quality 없이 만들긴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께 더 많은 정보를 좀 이제 좀 정리하고 좀 더 이제 찾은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은 이제 호주 물가가 이제 지난 몇 년에 비해 가지고 뭐 기하급수적으로 오른 것 같네요. 그래서 city 살면서 돈을 많이 번다 한들 여기저기 쓰이는 곳도 뭐 쓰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서 저는 차라리 밥 그리고 이제 숙식까지 전부 다 제공받는 솔로 farm으로 오는 곳이 맞다고 판단하여 시드니를 떠났습니다. 요즘은 어떤 job이든 식비랑 숙박비만 이제 커버되면 오케이 하고 이제 떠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숙박비, 식비만 합치면 그래도 이제 최소 400불은 나가는데 주말에 어디 가고 뭐 사 먹고 하면 이제 500에서 600은 그냥 날아가니까 이건 좀 힘들긴 한데 하고 저는 빤스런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것들부터 정하셔서 잘 해내시길 바랄게요. 돈이 제일 목적인 저는 돈 빠져나갈 걱정 없는 솔로팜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정보를 찾으시려면은 뭐 최소 뭐 하루에 6, 7시간씩 계속 seek.com 들여보면서 저와 같은 똑같은 노력을 하면서 그렇게 한 몇 개월은 찾으셨어야 뭐 이런 정보를 획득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실 텐데, 이제 저는 이 영상 하나로 이제 여러분들께 호주인들도 잘 모르는 다이아몬드급 정보를 알려드린 거니 여기서 여러분들의 노력을 더해서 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항상 더 유익한 영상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제 제가 제공해드리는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은 더 많은 응원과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Goodbye, fellas.